반갑습니다. 버미쌤입니다. 제가 한 달 전에 안전속도 5030 정책이 일부 구간에서는 폐지된다고 안내를 드렸었죠. 하지만 오늘 발표된 소식에 따르면 현재 일률적으로 적용하고 있는 어린이보호구역 제한속도 역시 시속 30km에서 시속 40km에서 50km로 상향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냥 다 바꾸는 게 아니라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오후 10시부터 그 다음날 오전 8시까지 제한속도를 탄력적으로 바꾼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반기부터 먼저 서울과 대구 등 간선도로 내 스쿨존을 대상으로 시범 운영을 한 뒤에 앞으로 전국으로 점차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현재 스쿨존 제한속도는 2년 전 민식이법을 계기로 새로 생겼고 그 이후 모든 스쿨존 내 도로에서 자동차 제한속도를 시속 30km 이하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온 게 바로 안전속도 5030 정책인데요. 하지만 최근 안전속도 5030 정책에 대해서도 일부 구간은 속도 조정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지속적으로 나오자 결국 왕복 6차로, 8차로 도로 등 사람이 통행하지 않는 도로에는 제한속도를 다시 이전 속도로 바꾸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스쿨존 내 제한속도 역시 도로 사정이나 교통량, 심야 시간 등을 따지지 않고 제한속도를 모두 일률적으로 적용했기 때문에 너무 과도한 규제라는 지적이 끊이질 않자 최근 이 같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좀 아쉬운 결과 같습니다. 애초에 시행할 때부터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진행했다면, 적어도 전반적인 도로 상황은 고려해서 제한속도를 규제했다면 다시 바뀌는 부분에 대해서 운전자나 시민들 모두 혼동은 되지 않았을 것 같은데 한편으로 너무 급하게 시행한 결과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지만 앞으로 안전속도 5030 정책이든 스쿨존 내 제한속도 변경이든 각각 도로 상황에 맞춰 하나씩 바꿔 나간다고 하니까 이후 상황을 잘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런 궁금증이 드실 수 있는데요. 그럼 스쿨존 내 제한속도는 어떤 방법으로 바꿀 거냐? 그냥 오후 10시부터 다음날 오전 8시까지 운전자들의 판단으로 제한속도를 운행한다면 분명 여러 문제들이 생길 수 있겠죠. 그래서 경찰청에서는 시간대별로 스쿨존의 제한속도를 다르게 바꾸기 위해서 가변형 속도 제한 시스템을 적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각 도로 상황에 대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수집해서 속도 제한을 바꾼다는 건데요. 쉽게 말하면 보통 고속도로를 중심으로 안개나 눈, 비와 같은 악천후가 발생할 때 잠시 속도 제한을 낮췄다가 다시 날씨가 풀리면 기존의 속도 제한을 바꾸는 시스템을 말하는데 이 가변형 속도 제한 시스템을 스쿨존에 도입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스템 운영 매뉴얼도 스쿨존 규정에 맞게 새로 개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최근에는 보행자 통행 우선권을 강화하기 위한 여러 정책들이 시행되고 있는데요. 보행자가 많은 주택가, 먹자 골목 등과 같이 중앙선이 없는 도로에서 보행자의 통행을 우선적으로 보호해야 하는 보행자 우선도로가 새로 생기고 있고, 또 5월부터 어린이들이 자주 통행하는 놀이터, 학원가 등의 주변 시설에도 모두 스쿨존으로 확대되는 등 보행자들을 위한 정책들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7월부터는 도로교통법이 전면 개편되기 때문에 운전하는 분들은 새로 바뀌는 교통법에 더욱 주의를 기울이며 운전하셔야 하는데요. 무엇보다 보행자를 위해서가 아닌 나를 지키기 위해서 안전운전, 방어운전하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모두 사고 없이 조심히 운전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